하셨고 또 위원장으로 지명하신 것입니다. 이 신앙 고백서는 우리 총회가 만든 최초의 신앙 고백서였으므로 그 일은 아마 저의 일생의 일들 가운데 가장 보람을 느낀 일이었다고 생각하면서 이 일을 저에게 맡겨주신 림 목사님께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록했어요. 이 목사님 말씀 속에 일생일대의 보람 있는 일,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최대 사명감으로 집필을 하신 것이에요. 이 목사님 말씀대로 한국교회 최초로 제정하는 신앙고백서에 바른 신앙 기준을 세우는 일을 이상근 목사님께서 하셨어요. 만약 앞으로 분열 한국교회가 다 합친다고 해도 그대로 쓸 수 있는 신앙 고백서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저 역시 총회 심부름을 많이 했지만은 이상근 목사님께 신앙 고백서를 위촉한 일이야말로 매우 잘한 일이라고 자부하고 싶습니다. 이상근 목사님은 목회자, 설교자, 신학자, 교육자, 저술가, 사경회와 전도자, 그리고 총회장을 비롯한 많은 행정가, 기독교 성직자를 대표하는 입장에서 우리 사회에 알게 모르게 끼친 인상 영향력이 매우 컸고, 또 미국, 일본, 대만, 호주, 싱가포르, 중국, 태국, 보르네오 이 개직 대회 주강사로서 많은 지역에 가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허약한 몸이십니다. 설교 한 번 하고는 쉬어야 되는 몸인데도 불구하고 쉬지 아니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 생애를 바쳤습니다. 이 목사님 인격이 고매합니다. 말씀 별로 많지 않고 조용하면서도 다정다감하십니다. 무슨 일에나 침착하면서도 외윤내강하셨습니다. 매사에 신중하게 처사하여 실수가 없고 하는 일마다 깊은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의 기질은 비정치적이고 학구형이면서 합리적 사고방식으로 사물을 접촉했습니다.
크거나 작거나 한번 맡으면 꼭 다 해내고야 마는 책임감의 인물이시었습니다. 사람을 상대할 때에는 불가근 불가원 원칙대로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하시면서도 사람을 믿어주고 밀어주는 신의의 인물이시었습니다. 이 한국교회의 고질적인 이 분규, 분열 속에서도 지방색이나 신학적인 편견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일은 전혀 없었고 언제나 화평주의자로서 중립에 서서 화해운동을 하셨습니다. 목회자에게도 오염되기 쉬운 명예욕이라든지 권세욕이라든지 물질욕이라든지 이성에 관한 비난 같은 것이 전혀 없는 깨끗한 삶을 사신 전형적인 목회자이셨고 생활에 본을 끼친 성직자였습니다. 다방면에 탁월한 우리 한국교회에 큰 영향을 끼쳐준 귀한 하나님의 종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오늘 59회 아버지 이상근 총회장의 자제가 42년 만인 제102회 총회장이 됨으로써 한국교회 최초의 부자 총회장이 탄생된 것은 이 목사님 가문뿐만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의 큰 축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성희 목사께서 선친의 그 발표되지 않았던 원고를 추려서 설교집으로 출판하면서 또 자신의 제40번째 에세이 홈런을 이렇게 같이 출판 감사 드린다고 하는 것은 이 표제 그대로 초대형 홈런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는 감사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 목사님에게는 감사 드리는 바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지금 야구 게임으로 말하면 뭐랄까 좀 선제를 당해가지고 무신론 팀에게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0대0 9회 말쯤 됐는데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3볼 그쯤 됐습니다. 이제 홈런 아니고는 힘듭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 홈런, 한국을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 가정 쓰시는 것처럼 쓰셔서 홈런 연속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이 목사님 심어놓은 메시지, 하나님의 우리 복음 전하는 이 설교와 100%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믿음, 이것을 한국 교회에 날이 갈수록 더 증진해 나가면서 바로 남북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정진하자, 매진하자. 이것이 이 목사님 설교집과 또 우리 성희 목사님의 그 에세이 출판에서 다시 한번 다짐하는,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는, 다시 한번 미래를 크게 전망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 목사님의 발자취를 더듬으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그 자제분 이서희 목사님 붙인 그 설교 원고를 이렇게 출판하면서 감사드리는 이 모든 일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셔서 한국교회는 복음적 교회, 또 100% 순종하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모두가 다 이 사명을 계승받아서 잘 이어 실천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